I'm calling on the God of Jacob, whose love endures through generations. I know that you will keep your covenant. I'm calling on the God of Moses, the one who opened up the ocean. I need you now to do the same thing for me, for me, for me. Oh God, my God, I need you. Oh God, my God, I need you now. How I need you now. Oh rock, oh rock of ages, I'm standing.
샬롬 유치원으로 출발!
샬롬 유치원에서는 세 가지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가르쳐 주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오병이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나안 혼인잔치, 세 번째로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에 대해서 했습니다. 우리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거는 이제 같이 종이컵 나사로를 만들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종이컵 나사로를 만들었고, 오병이어는 우리 역할극을 했고, 또 인절미 만들기를 했고요. 그리고 네, 가나안 혼인잔치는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는, 그거는 이제 막 요술 그림카드 만들기를 했습니다. 가장 반응이 좋았던 거는 인절미 만들기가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샬롬 유치원은 저의 새 유치원 중에 가장 최애 유치원이었는데 좀 이별할 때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저희만 이제 이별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한 명 다라렛이라는 아기가 너무 우리가 가는 줄 알고 되게 온 표정으로 슬퍼하는 걸 보니까 덩달아 저도 진짜 눈물 날 것 같고, 네, 그랬습니다.
샬롬 유치원이 지금 새로 지어지고 있는데 지금은 학부모님의 집을 빌려서 임시로 지금 샬롬 유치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어지고 있는 그 샬롬 유치원에 몇 명은 또 가고 또 몇 명 못 가고 이럴 텐데 가서도 잘 적응할 수 있고 또 쾌적한 공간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배우고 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필리핀이랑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사역을 한 기억이 있는데 캄보디아 도착했을 때는 또 뭔가 이제 같은 비슷한 곳에 있는 동남아인데도 느낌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캄보디아만의 매력이 있고 또 어떤 다른 나라들과 다른 차별점이 있고 그런 것 같았어요.
레인보우 유치원에서 저희 예수님의 표적인 세 가지 가나안 혼인잔치, 오병이어 기적, 죽은 나사로의 부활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바탕으로 아이들이랑 체육 활동도 하고 미술 활동도 하고 또 인절미 만들기 활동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이들이 이제 저희 딱 도착하고 그 유치원에 들어갈 때 매끄러워하면서 이렇게 뛰어오는 그 모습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레인보우 유치원의 특별한 기도 제목
아이들이 항상 매일매일 예배를 드리고 또 밥 먹기 전에도 기도하고 이렇게 삶 속에서 예수님을 찾는 연습들이 유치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앞으로 자라면서도 항상 레인보우에서 배웠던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갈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 주님이 간절했던 순간이 많은데요. 회계라는 이 직책을 맡으면서 정말 결제를 할 때마다 항상 주님을 <laughs> 찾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캄보디아는 달러와 리엘을 같이 쓰는데 항상 리엘을 바꿔야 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리엘을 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항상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항상 저의 생각에, 제 생각을 벗어나, 저의 <laughs> 잠시만요. 제가 생각 좀. 그러니까 저의 항상 제 머리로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그 리엘을 항상 채워주심으로써 항상 하나님의 그 손길을 느낄 수 있었고, 또 질문이 뭐였죠?
네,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결제하는 순간마다 리엘이 필요할 때 항상 주님 리엘을 주세요 <laughs> 라고 말하면서 항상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저에게 리엘을 통해서. 그래서 저는 정말 그게 이번 캄보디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든 돈은 주님의 손 안에 있고
아멘.
후원자의 돈도 부족한 돈도 채워주실 돈도 모든 권세는 주님 앞에 있습니다.
아멘.
제 지식으로는 한계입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꼰뜨락 유치원은 제가 캄보디아에 다시 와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유치원인데요. 제가 처음 인턴 생활을 하면서 캄보디아에 왔을 때 꼰뜨락 유치원에서 사역을 했었는데 그때 계셨던 선교사님과 아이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캄보디아에 와야겠다고 다짐하게 됐던 그런 유치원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처음에 갔을 때 제가 인턴 시절에 왔던 그 모습과 많이 비슷했고 제가 페인트 칠했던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게 좀 인상적이었고 그 유치원 이제 활동이 끝나고 선생님께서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꼭 안아주실 때 뭔가 저도 마음이 좀 뭉클하고 아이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되게 그 선생님이 너무 뭔가 대단해 보였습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A redemption song will rise. Every tongue, every tribe,
꼰뜨락 유치원은 제가 사역 왔을 당시에 그 친구들이 되게 가정에 상처가 많은 아이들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그 아이들이 정말 그 가정의 상처를 유치원에서 회복하고 그 가정에 또한 이제 하나님의 그 손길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교사님이 바뀌면서 꼰뜨락에 약간 운영적에 있어서 좀 많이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잘 정리되고 잘 운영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들을 정말 사랑하시는 선생님들도 잘 배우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신실하게 너를 이끄시는 하나님입니다.
느끼게 해주신 하나님.
알려주시는 하나님.
캄보디아에서 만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만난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입니다. <laughs>
캄보디아에서 만난 하나님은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캄보디아 아웃리치를 하며 보호하시고 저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느꼈습니다.
네, 저희는 이번에 처음으로 1, 2, 3, 4, 5, 6학년 전학년을 대상으로 손 씻기 교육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젤리 비누 만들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비누를 만들고 손을 왜 씻어야 되는지, 그리고 손 씻기가 왜 중요한지, 또 어떤 방법으로 손을 씻어야 하는지 아이들에게 그 각 단계를 알려주고 함께 비누를 만들면서 손 씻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주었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또 저희가 알려준 대로 직접 손을 씻는 모습을 보면서도 뿌듯하기도 하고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학년 아이들에게는 폼클레이 액자 만들기와 도장, 지우개로 도장을 만드는 활동을 통해서 사실 이 겨자씨 초등학교 아이들이 미술 활동을 접할 그런 기회가 많이 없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와서 그런 활동을 아이들이 또 경험하고 할 수 있었던 것이 또 감사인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저는 사실 이곳에 세 번째 왔는데 제가 자기소개를 5학년 친구들한테 할 때 My name is 라고 했는데 제가 이름을 아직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여러 친구들이 제 이름을 먼저 이야기해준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한 책에서 보았는데 이름을 불러줄 때에 관계가 생기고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사랑이 나온다. 그래서 이름을 불러주고 내가 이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 아이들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거구나. 이게 우리가 관계가 생긴 거고 그리고 내가 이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해서 한국에 가서도 이 아이들의 기도 후원자가 되어야겠다라는 다짐을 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순간이 저에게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이름을 불러줘서 너무 감사한.
겨자씨 초등학교에 필요한 기도 제목은 이제 여기 캄보디아 선교사님들이 꼰드락 유치원, 그리고 샬롬 유치원, 레인보우 유치원 이렇게 세 유치원 담당하고 계시는데 그 유치원을 졸업한 아이들의 일부가 이 겨자씨 초등학교에 오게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 겨자씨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을 수 있고 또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데 이 아이들이 졸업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또 공립학교로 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신앙을 많이 잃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겨자씨 초등학교 아이들이 또 초등학교 안에서 그리고 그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하나님 안에서 계속 거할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캄보디아 아이들에게 이 양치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샬롬 유치원 아이들을 봐도 레인보우 유치원 아이들을 봐도 다 이렇게 활짝 웃는데 이가 다 썩어 있는데 얼마나 아플까, 아니면 아픔을 못 느끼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이가 왕창 썩어 있어가지고 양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분리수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재활용 쓰레기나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구분 없이 다 같이 버려서 쓰레기통이나 분리수거 체제 확립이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글스쿨에서 한국어로 이름 지어주고 자신의 꿈에 대한 명찰 만들기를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인절미 만들기랑 또 지우개 도장 파기 등등 되게 여러 가지 활동들을 준비해 가서 아이들과 교제했었습니다. 이글스쿨에서 보냈던 모든 시간 다 너무너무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저는 그런 활동들도 너무 좋지만 활동들이 끝나고 아이들과 자유롭게 교제하면서 얘기하고 서로의 삶에 대해 나눌 때 가장 좋았습니다. 이글스쿨 아이들이 사실 제가 그 아이들에 대해 자세히 알지는 모르지만 되게 세상의 어떤 고난이나 유혹에 가장 흔들릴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굳건히 자라가서 장차 캄보디아를 바꿀 리더로서 성장할 수 있게 저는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먼저 이곳에서 저희는 세 개의 유치원과 초등학교 또 중고등학생들을 만나봤는데 각각의 또 초등학교와 유치원별로 또 학년별로 다 학생들이 너무 달랐고 그랬지만 공통적으로 참 많이 들었던 생각은 이곳의 환경도 사실 많이 좋지 않고 한국보다 아직 그러한 캄보디아의 땅의 상황인데 그 상황 속에서 애들이 그래도 많이 밝게 웃고 있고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는 모습이 우선 가장 기억에 남았고, 그때 들었던 제 생각은 아이들이 사랑이 그래도 많구나? 우리에게 또 사랑을 많이 품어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들면서 동시에 이 아이들이 어떠한 부분에서는 마음속에 아픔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내가 줄 수 있는 사랑이 하나님을 통해서 줄 수 있는 사랑이 많겠구나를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특히 유치원에서 이제 사역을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이 예수님이라는 그런 단어를 듣고 또 반응하는 모습에 참 저희가 봐도 너무나 율동 worship을 하고 그렇게 막 말씀을 듣는 모습이 예쁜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예쁜 모습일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동시에 참 여러 사역들을 하면서 저와 이제 저의 주변 사람들의 모습을 되돌아보면 참 하나님 보시기에 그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너무나 필요할 때도 많은데 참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았던 것 같다. 그러면서 아이들을 보면서 아이가 가장 아이다울 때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아이 지금 캄보디아 땅의 아이들이 더 많이 이렇게 뛰어놀고 행복하게 웃고 아이들이 아이답게 살아가면서 사랑을 많이 받는 연습을 했으면 그런 시선으로 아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NIBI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신앙적인 교제를 하고 그다음에 또 NIBI 출신, NIBI에 있는 선생님의 출신 마을에 가서 같이 어린이 사역도 함께 했습니다. NIBI 사역을 하던 와중에 저와 친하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번에 헤어질 때 저에게 See you in heaven이라고 했던 그 한마디가 가장 기억에 남고 그 의미를 다시금 되새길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NIBI 친구들 개개인마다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을 거고 그다음 또 그 아이들마다 힘든 점이 있을 텐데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 아이들이 각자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 하나님 안에서 신앙적으로 성숙하며 주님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로마서 10장 8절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뇨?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저는 아웃리치에 가서도 하나님을 다른 곳에서 발견하려고 했었는데 하나님은 이미 저에게 말씀으로 얘기하고 계셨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러분의 곁에 있으며 여러분의 입술과 마음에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른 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삶 속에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구나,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구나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 이 말씀이 너무 감사해서 기억에 남습니다.
제 마음속에 가장 깊이 들어왔던 말씀은 로마서 4장 18절 말씀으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고 하나님의 힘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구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을 통하여 저희가 믿음의 씨앗에서 심어놓은 아이들이 캄보디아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부족한 나를 완전하게 하시는 분, 그리고 예수님에게 나는 존재 자체로 사랑인 사람입니다.
저는 우선 처음 캄보디아 NiBC 사역을 왔는데 저희가 역대 팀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것도 이제 선교사님과 이야기하면서 알게 됐는데 선교사님들이 그 시간을 가지는 시간 동안 저희가 이제 아이들을 봐주는 시간이었는데 사실 봐준다는 것보다는 같이 뛰어놀고 그냥 같이 게임하고 밥 먹고 그런 시간이었어서 너무 좋았고 저는 원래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 시간도 저한테 이제 행복으로 다가왔었고 충전되는 시간이기도 했는데 그 시간이 선교사님들에게도 너무나 큰 도움이 되셨다고 해서 너무 둘 다 윈윈하는, 그리고 아이들도 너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선교사님들께 저희 한동팀 언제 가냐고 물으면서 또 너무 같이 놀고 싶다고 말을 했다고 하길래 그 마음이 또 너무 즐거웠고 저희가 주는 마음도 있었지만 또 받는 마음도 너무나 커서 즐거웠습니다. 한동에서 있으면서도 참 많은 MK들을 만나게 되고 또 많은 MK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때마다 MK들은 조금 더 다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사실 제가 자라온 한국에서 환경과 또 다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을 가까이서 보면서 근데 또 생각보다 이 친구들이 너무 밝고 행복해서 너무 또래 친구들도 많아서 즐거웠고 선교사님과 얘기하다가 아이들의 기도 제목을 생각하게 되었는데 이 아이들이 사실은 한국이 아닌 다른 땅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는 것이 때로 누군가에게는 불편하고 힘든 시간이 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희도 잠깐 한 2주, 3주 왔다 가는 팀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시간을 통해서 아, 한동 팀 언니 오빠들이 을 통해서 우리가 되게 재밌었었다, 즐거웠었다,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었다라고 짧은 기억이 되고, 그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너무 일상적인 반복되는 하루들 가운데에서 저희가 힘이 되었기를 바라고, 그 아이들이 또 자라서 멋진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길, 행복하게 이 시간을 기억하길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노코피아 마을 사역은 NIBI의 한 스태프 친구가 자기 마을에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혹시 NIBI에서 가서 챙겨줄 수 있느냐 해서 시작된 주일학교고, 현재는 이제 저학년 초등학교 아이들 100명 정도와 고학년 20명 정도가 함께 주일학교를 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 마을에 저희는 이번에 가서 어떤 사역이 이루어지는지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고 왔는데, 그 사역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정말 귀한 사역이라는 걸 저희가 경험했고, 우리가 유치원도 가고 학교도 가지만 그렇게 유치원과 학교에서 복음을 듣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기회에 참여하게 돼서 기쁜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고학년 친구들과 함께 주일 예배, 주일학교를 함께 했었는데, 그때 한 친구가 저한테 먼저 이름을 물어봐주고 다음에 꼭 또 봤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얘기해 준 게 기억에 많이 남았는데, 다음에 가게 된다면 그 아이들을 위해 우리가 정말 재밌는 활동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꼭 같이 준비해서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노코피어 마을은 이제 초등학교에서 이제 불교 세계관에 기반한 교육을 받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예수님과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교회밖에 없는데 교회도 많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주일학교에서만 복음을 전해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삶 속에서 경험하시고 아이들의 친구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통해 복음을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교사님들과의 교제 시간에는 정말 우리가 여기 와서 사역을 할 때 아이들과 관계를 맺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 선교사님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정말 주님 안에 한 가족이 된다는 게 어떤 것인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우리가 다음 아웃리치를 올 때 먼 친척을 만나러 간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진짜 우리 캄보디아에 있는 우리 큰아빠, 큰엄마 이렇게 만나러 가는 느낌으로 우리 가족을 또 새롭게 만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주님께 모두 맡기며 나의 삶의 주를 기대합니다. 내가 연약할 수 우리는 바라봅니다. 우리는 바라봅니다. 나의 계획 모두 내려놓고 소망 없는 이 땅 위에 유일한 길을 내시는 우리 주만 주만 바라봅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